아, 아, 누구십니까?
아, 예, 잘 들립니다.
네, 네네.
반갑습니다.
뭐, 훈님입니까? 춘자님입니까? 뭘로 불러드리면 됩니까?
아무거나 불러주시면 됩니다.
아, 네. 그럼 구수하게 춘장으로 부르겠습니다. 춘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춘자님 이거 구십구 찍었나요?
어, 네네. 지금 레벨이
어, 어, 좀 특이한 바바 세팅으로 구십구 레벨 찍은 분이 계셔가지고, 뭐 캐릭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만에. 뭐라고 불러야 되나요? 불사조 인첸 바바라 해야 되나?
로더를 하는 거니까 인첸소서를 활용한 휠바바?
네. 그래도 무기가 쌍불사조죠.
네, 불사조입니다.
그러면 약간 독창적이니까 어, 일단 아이템 한번 창 열고 보면서 할게요. 그러면
아이템은 뭐 하급입니다. 하급. 어, 쌍 불사조고.
불사조 삼백칠십, 삼백오십. 어, 피해가 진짜 그렇게 잘 뜬 건 아닌데 이걸로 그냥 다 끝내버렸다는 거죠?
아, 예, 그럼요. 예. 인첸빨이라고 보시면 돼요.
바바 그 이거 말고도 다른 것도 구십구 찍지 않았나요?
찍었는데 그거는 이렇게 세팅을 안 했고요.
네. 네.
그거는 죽음으로 찍었고 이게 훨씬 빠르더라고요, 죽음보다.
네. 어, 그럼 이게 쌍죽음보다도 이게 화력이 더 좋았다고요? 풀방으로?
어, 네네. 일단 패캐도 빠르고 저는 풀방까지는 못하고 육 인방에서만 했었거든요.
네.
육 인방도 엄청 빨리 돌아가지고.
오호. 그러면 인첸 소서를 활용한 쌍불사조 바바 이 정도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네.
어.
그리고 이제 참은 네거래피, 그러니까 물리 데미지가 거의 소용이 없어가지고 어, 조금은 활용이 되거든요, 물리 데미지가.
네. 공격기. 네.
근데 참은 거의 다 라뎀 참으로 다 도배를 했습니다.
어,
다, 다 이런 거, 이런 것들이에요. 음.
어, 이것까지 세팅하기는 좀 빡세다.
이게, 네, 이런 거는 안 하셔도 돼요. 아무 참이나 껴도 돼요.
아, 그래요?
맥참 낄 필요 없고 그냥 레지참 껴도 되고요.
음,
그냥 인첸 빨로 무조건 때려잡는 거라서.
네,
네, 마흡은 불사조에서 땡기고 라흡은 장갑하고 링에서 이렇게 땡기고 있습니다.
네.
근데 어차피 이거 두 개도 쓸모가 없는 게 리뎀션 때문에 네, 엄청 피는 잘 차고요.
음, 네. 음, 제가 쌍말레빠바를 그것도 이제 불사조로 해봤거든요. 혼자서 사냥을 테스트 좀 해보다가 말렛을 어떻게 활용할까 하다가 지금 춘장님이 그래도 쌍불사조를 활용한 구십구를 찍었다니까 요거를 좀 짬뽕을 해갖고 하면 좋겠다 싶은데, 수압에는 뭐 쓰셨어요?
수압은 오십입니다. 오십.
수압은 쌍오심에 페케를 지금 그럼 몇 맞추신 거지? 팔십에 백에.
어, 저는 수압하는, 수압은 그냥 저기 몹 다 잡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때만 오심 쓰고요.
네.
사냥할 때는 그냥 무기 들고 육십오 패케, 육십삼 패케로 하는 거죠.
아,
약간 프레임으로 치면은 팔라 구 프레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하. 그래서 수업 안 하고 그냥 무기 든 상태에서도 바로 패케 빠르게 육십삼 패케로 하셨다 이 말씀이시죠?
그래서 일반, 네네. 패케 빠른 게 장점이 그 워크라이를 되게 빨리 쓰거든요.
네. 메인 무기 든 상태로 텔 하자마자 바로 함성 치고 휠 간다 이 말이죠.
어, 네네. 그렇게 하면은 decree도 엄청 안 걸리고요.
네. 무기 일반 페이즈 불사조 쌍으로 하셨고, 하나는 삼백오십구 피해, 하나는 삼백칠십 피해. 그 다음에 아뮬은 광패 아뮬인데 팔십삼만에 십칠 올레. 오, 이거 좀. 근데 바바는 이렇게 옵션 좋아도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죠, 다른 아뮬에 비하면.
어, 네네네. 엄청 쌉니다, 엄청.
네.
뭐, 만 원도 안 하고요. 저기,
이거는, 이거는 그냥 삥바바 와서도 되게 좋긴 하겠다.
삥바바가 하면 리뎀, 아, 저, 목걸이요.
네네.
네.
투구에서 뭐 마음이랑 땡기고 이러면. 그 다음에 레이븐이 한쪽 끼우고, 한쪽은 페케, 라흡, 올레지. 그다음에 민첩 만화. 야, 이거 좋네. 이거 원래 피케이 아마용 쓰던 거 아닌가요?
이거는 원래,
이 정도면?
아, 네, 네, 맞아요.
어,
제일 좋았던 게 이제 테러존 돌다 보면 해골들은 마법이 안 되잖아요.
네.
라업도 안 되고. 그때 리뎀션 효과가 엄청 좋아요.
음,
최대한 아멸이나 이런 데서 마나를 제일 많이 땡겼거든요.
네.
최대한 땡긴 건데 마나통도 상당히 좀 중요해가지고 웃긴 게 얘는 스탯이 힘을 아이템 착용치만 찍고요. 나머지 올피로 찍어요.
장갑도 공속에 강타 십에 라합이 좀 높게 추가로 더 붙은 걸 쓰셨구나. 어.
네네.
구매하신 거예요? 아니면 직접 뽑으신 거예요?
이거는 예전에 한번 돌리다가 제가 직접 뽑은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투구는 이바바, 이십 회, 이솥, 거기다가, 어, 불사조 이거 화각을 활용하려고 화염줄 두 개 박으셨고,
네네. 우가오본 라이팅 데미지가 있죠. 라뎀이 백팔 붙었습니다.
아, 화염 피해 밑에 번개 피해도 따로 하나 더 붙어 있구나, 이게. 그러면 지금 이 세팅에 용병 무공을 주고 파괴참을 또 뭘 끼워요?
파괴참은 파이어만 낍니다. 라뎀은 그냥, 그냥 그 무공에 돼 있는 conviction만 효과 받는 거고요.
어,
이 상태에서 뚜껑을 기욤으로 바꾸면은 패켓 프레임이 한 단계 낮아지거든요.
네, 네,
그 상태로 이제 뭐 우버나 이런 것도 다 쉽게 쉽게 잡을 수 있어가지고 네, 기욤 하나로 인해서 다 가능해집니다.
네. 음,
벨트는 스웩이에요.
벨트는 스웩 벨트.
네네.
부츠는 선열기수.
네.
용병 세팅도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무공에다가 요즘 용병을 투구도 그렇고 좀 세팅을 다양하게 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용병은 제가 이 링크로 할까요? 카생 돌 때는 그냥 이거, 네.
꺼불.
카생 안 돌 때는 저기 치료 끼고 있습니다.
카생 돌 때는 이 꺼불이 왜 좋나요?
다섯 시 그 똥땡이들이, 네,
맞아요. 화염 파이어밴 난사 일 점 사.
네, 그때 롤에 걸리고 걔네가 conviction 들고 나오고 한 방에 훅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롤에 걸린 상태에서 걔가 conviction까지 들고 있으면은 그것 때문에 이거 씁니다.
음. 붕붕이를 구십구 렙까지 완성시킨 인첸 소서를 활용한 쌍불사조 바바. 캐릭 주인은 춘장님이십니다. 그러면 인첸 소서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 네네.
인첸 소서 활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안 하는 분들도 한 번씩 있어가지고 인첸 소서 모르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왜냐면 구디아 때는 그래도 인첸방도 많고 이랬는데 요즘 인첸 소서를 잘 모르는 분들도 많아서.
인첸봉도 보면은 저기 Fire Mastery 없는 것들은 싸거든요. 그냥 삼, 삼 엄청 싸거든요.
네.
만 원도 안 할 거예요.
어, 이건 그럼 삼 화염에 삼 마법부여 인첸만 보고 구매하셔가지고 이, 이 솥에다가 화염 unique jewel 두 개 박았고, 투구도 삼 화염에 이십 회캐에다가 유니크 화염 jewel 두 개, 삼 화염 아뮬, 네, 불카링 두 개, H참 하나, 모녹 횃불, 메피장에 또 화염 기술이 일 붙어있죠.
네네네. 네.
그 다음에 화염 스킬참 무업이라도 다 세팅해서 수압에 이제 콜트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지금 인첸이 한 몇 스킬 정도 나요?
음, 한번 볼게요.
네.
오더를 키면은, 오더를 키면 오십오 렙이 되고 육천백구십일 데미지가 나옵니다.
자기 로더로 캐릭을 넣어서 인첸 버프를 받고, 그러면 받은 바바는 화염 데미지가 육천 대 이상 올라가고, 거기다가 이제 이게 어뢰까지도 같이 향상이 되거든요. 그 상태에서 쌍불사조 무기가 화염 깎기까지 있으니까 사냥에서 활용하면 되게 사냥 속도도 빠르고 재밌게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네, 맞.
나도 궁금하다.
이거 잠깐, 이거 용병 저 디크리거니까 용병 좀 잠깐 죽여도 될까요?
이거 필드에 따라다니면서 한번 볼까요? 네.
돌가죽?
아, 제 용병을 뒤지게 한다고요?
네. 네, 돌가죽 용병만 죽이겠습니다.
어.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유튜브가 아니죠? 일부러 이러신 거 아니죠?
아, 이렇게 쉽게 죽을 줄은 몰랐어요. 네, 삼성 터지겠습니다.
네.
오, 그냥 시원하긴 하다. 그 리뎀션 중간에서 저렇게 폭죽 터지는 게 재밌네. 확실히 텔이 빨라 보이긴 하네요. 패키가 워낙 빠르니까. 어, 잠시만. 나 이거, 아, 면제하고 스킬을 아무것도 안 지웠구나. 스탯이랑. 그래서 이렇게 아팠구나. 어. 일반 필드에서는 테러존인데 웬만하면 다 그냥 녹여버리고. 아니면 이거 풀방으로 제가 캐릭 넣어가지고 풀방 디아 잡는 것만 한번 볼 수 있나요?
어, 네네.
캐릭 몇 개만 더 넣을게요, 이거. 이 버프 봐봐, 여기 또 있네.
어, amazon 하다가
와, 이거 나 스탯을 하나도 안 찍어서 따라다니기 겁난다. 와, 지금 풀방인데 확실히 잘 나오긴 하다. 야,
여기 마법사부터 좀 정리 좀 하고요.
네. 나한테 오지마.
디크리가 안 걸리는 게 되게 중요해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워크라이 써주고 얘만 잡고 이렇게 하면 되게 편하게 잡습니다.
어.
어, 저 뚜껑 주워보고 싶다. 드세요. <laughs> 랩당어리 이소십니다.
아, 이렇게 세비지도 주시고.
아, 디크리는
이압.
이건 귀여운 쪽을 써가지고요. 방타는 꽤 나오는 편이에요.
오호.
좋네요. 잘 봤습니다.
네. 한번 꼭 해보시면은, 이게 인첸소서가 있어야 되는 단점이 있지만, 이 구십구를 찍을 때 테러존 돌 때는 정말 엄청 빠르게 사냥이 가능해요.
네. 네.
특히나 해골 잡을 때나 탈라샤방 같은데 유령 있는 거 있잖아요.
네.
어, 그런데도 한번 보시면은 아케인 생츄리 한번 가볼까요, 지금?
어,
그것도 한번 보시면은 아케인이 유령이 제일 많으니까.
바바가 제일 싫어하는 동네죠, 이 동네가.
네, 여기 유령 많잖아요.
에?
그냥 한번 쓱쓱 돌아다니면 다 죽습니다.
어,
이게, 이게 너무나 큰 단점이에요. 아, 장점, 장점. 사냥터를 가리지 않는 거?
어. 사냥터를 가리지 않고, 그 다음에 마나 흡수 안 되는 거를 시체에서 다 흡수하면서 마나 부족한 일 없이 계속 휠 시원하게 돈다.
네네.
지금 리뎀션 다 끝냈고, 뼈다귀들. 오,
물론 그 인첸소서가 좀 어떻게 보면은 안 좋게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활용하면은 이렇게 좋아진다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 딜이 엄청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저기 탈방도 한번 갈까요?
탈방요? 오케이.
네. 네, 탈방이 경험치가 되게 좋아요.
와, 이거
여기가 바바로 하기가 사냥이 너무 쉬워가지고 애들 잘 죽기도 하고.
원래 바바로 탈방도 그렇게 좋은 편 아니거든요.
어, 네, 맞아요.
근데 네, 지금 저 세팅으로는 탈방도 좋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유령이고 뭐고 그냥 다 잡아버립니다.
예. 그리고 저게 이제 바바라 했을 때 두 가지 물리 내성 몹들 잡는 게 귀찮아지고, 그 다음에 유령 몹들 마법 안 되고 잘 안 잡아지고, 요런 두 개를 다 저기 다 해결해 준답니다.
네.
저도 직접 해봐야 알 것 같은데 일단 보이는 걸로는 확실히 다 잘 잡네요.
여기도 유령, 유령이,
바알 카우방도 궁금하다고?
아, 카오방도 잘 잡습니다.
네.
좋아요. 여기도 지금 맞네요. 이게 패캐가 그리고 좀 빨라야 되거든요. 사냥하시다 보면은. 패캐가 느리면은 조금 사냥이 좀 더디다고 해야 되나?
음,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탈방할 때 해골이 계속 살아나잖아요.
네.
근데 리뎀션으로 좀 빨면은 얘네들이 이제 못 살아나가지고 음, 해골 많은데도 금방 정리되는 편이에요.
음, 바바로는 탈방 뜨면 찍먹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캐릭은 찍먹 말고 전 무덤 다 잡을 수 있겠네.
그렇죠. 네, 더 잡을 수 있어요. 다 잡을 수 있어요.
네, 이거 좀 섞어서 해볼까 하는데 확실히 phase가 바바는 사실 이래라 저래라 사냥해보니까 진짜 phase 베이스가 짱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테러존 사냥을 바바가 풀방 테러존 혼자서 해보니까
네, 맞습니다.
아, 무기 내구도 깎이는 게 거의 몇 배로 깎이더라고요. 찌바를 해보니까. 그래서 풀방 소잡으로 왔는데 고기 굽는 냄새 달달하네요.
이거 풀방인 거 감안하시면은 엄청 빨리 잡는 거거든요. 바바가 이 정도면 진짜 빠른 겁니다. 중간중간에 워크라이 한 번씩 사용해 주시고.
오. 테러존 위주로 해서 지금 구십오 렙부터 구십구까지는 어차피 이제 고렙 때는 테러존으로 찍어야 되니까 전 지역을 사냥해야 되는데 바바가 생각보다 전 지역을 소화하기가 좀 어려워요.
어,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물리 내성 많이 몰려있는데 그런 데랑 그 다음에 해골들 모여있는데 그런 데까지 감안했을 때 약간 전 지역 사냥을 가능하게끔 확각 리뎀션 불사조 인첸 세팅.
근데 여기는 이제 까다로운 몹이 안 나왔는데, 액트 파이브로 한번 와보세요. 네. 근데 여기 바바로 도면 엄청 귀찮잖아요. 가끔 쌍도끼 애들 나오고. 이게 패키가 빠르면 이게 좋습니다. 이렇게 빨리빨리 사냥하고 넘어가는 게.
음.
거의 다 이제 지금 풀방인데도 휠 한 방 돌면 다 죽거든요. 거의. 픽해봐야 한 두, 두 번, 세 번만 긁으면 다 죽으니까. 어, 저기, 저기 동굴 들어가자, 동굴. 도끼 애들이 안 나오네요.
근데 이게 그냥 봐도 확실히 풀방 잡는 화력이 좋네요.
네, 엄청 좋아요. 이게 무공의 효과가 엄청납니다. 무공이 좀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불사조 인첸으로 녹이는 거 맞냐고요? 네, 불사조 무-, 인첸으로 파이어 딜 그 다음에 확각 활용했는데 거기다가 용병을 무공을 착용시켜가지고 독창적인 세팅이죠. 지금 일반 사냥바바랑 다르게 뭐뭐 찍었다고 하셨죠?
저는 이제 일단
일단 전장의 함성 다 찍었다고 하셨죠?
전장의 함성은 남는 거 다 투자하니까 열여섯 개 찍었더라고요.
열여섯 개 찍고요. 일단은 전투기술에서 소형들이 스무 개 찍고,
네네.
그 다음에 광폭화는 안 찍었다 그랬죠. 어차피 물리 immune을 그냥 휠 갈아도 원소 대리로 다 잡을 수 있어서.
네, 안 찍었습니다. 네. 네. 안 찍고,
그 다음에 전투숙련에 칼숙련을 스무 개 찍었고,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아래 하나씩 찍고,
하나하나 찍고 registry는 다 찍었습니다. 그냥.
레진은 다 찍고,
어차피 칠십이면 되긴 하는데 칠십까지만 찍고 나머지 워크라이에 찍어도 돼요.
네.
네.
일단 안전상 저항을 좀 많이 찍었다고 하셨고, 그 다음에 함성에서는 전투시 스무 개 찍고 나머지 하나씩 찍고, 그럼 외침도 샤우트도 하나만 찍은 거예요?
네. 하나.
어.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남은 스킬을 전장의 함성에 다 투자해서 한 열 몇 개 찍었다고요?
열여섯 개 찍혀 있네요. 네.
어.
이거 registry를 좀 줄이고 얘를 마스터하는 것도 좋습니다.
네.
근데 얘는 어차피 육 초면 되거든요. 육 초 기절 효과 있으면은 육 초 기절 한번 해놓으면 웬만하면 다 죽이거든요.
음, 네. 음,
군주는 한 번 더 해야 될 거예요. 한 칠 초 정도 걸리더라고요.
음. 그리고 스, 스탯은 힘, 민첩은 그냥 아이템 착용 요구치까지만 찍던가 안 찍어도 거의 세팅 가능하고, 나머지를 피에 다 투- 투자하셔가지고 지금 함성 이후에 피통에 한 오천대?
네네. 네네. 네, 오천삼백 나오네요.
네.
Attack rating은 만 나옵니다. 인첸 받으면은.
확실히 인첸발 어뢰가 높네.
네, 엄청 높아요.
많이 올라가네요.
인첸 소서도 엄청 저렴하거든요. 저 봉 하나만 좀 가격 있는 편이지 나머지는 거의 하급룬으로 거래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사실 무기 엘드리치 써도 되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인첸소서 활용한 바바리안이었습니다.